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벙커프라의 고사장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성탄절이죠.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자, 뭐, 저, 제가 요즘 너무 바쁩니다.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참 시간을 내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집에서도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 네, 카메라도 슬슬 박아야겠네요. 얘가 좀, 얘가 좀 마탱이가 간 것 같아요, 카메라가. 자, 우선, 네, 메리 크리스마스고 여러분 모두 네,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자, 뭐 다들 여자친구분들과 즐겁게 보내고 계시겠죠? 네, 저는 그렇게 믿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올렸던 그 여자친구 만드는 비법을 갖다 마스터하신 분이라면 아마 지금쯤, 어, 예쁜 여자친구분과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하실 거라고, 어, 뭐 예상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뭐 제가 이브를 어떻게 보낼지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음, 자, 뭐 영상은 뭐 저기 그래도 뭐 수다만 떨긴 좀 그러니까 제 진행 상황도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고우라이를 갖다 만들고 있는데 이게 뭐 시간이 너무 부족한 관계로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인데 이렇게 많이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물론 뭐 부품은 다 이렇게 잘라놨지만, 에, 이게 반다이보다 접합선이 상당히 많네요. 접합선을 수정을 안 하고 할 줄 알았는데 접합선이 노골적으로 다 있는 그런 키트였어요. 저는 뭐 몰랐죠, 솔직히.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접합선이 상당합니다. 접합선이 상당해서 이건 뭐 생각보다 대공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 밝아서 안 나오겠네요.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 커뮤니티 그 카테고리에다가 저 접합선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사진을 올렸으니까 뭐 보실 분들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 중인데 초점, 바쁜 회사 일이 마무리가 되면은 좀 속도를 내서 빨리 완성을 해서 어, 고우라이 뽀대나게 올리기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요거만 그냥, 네, 하긴 좀 그러니까 간단하게, 네, 리뷰도 한번 언박싱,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언박싱 리뷰도 간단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뭐, 자, 여러분, 이게 웬만하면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중국에서 싼 게 하나 있길래, 짝퉁입니다. 짝퉁. 짝퉁인데 내용물 품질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배달이 왔는데 이게 이렇게 왔네. 이게 어, 신개념 오픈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반다이에서는 구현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원터치로 한 방에 이렇게 열리게 박스를 만들어 놨어요. 대단하죠? 이 뭐 중국 거라고 너무 무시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시스템은 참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펼쳐지게 원터치로 펼쳐지는 이런 박스로 설계를 한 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역시 뭐 대륙의 중국 사천 년의 역사가 뭐 저 허당은 아니겠죠. 이렇게 뭐 예, 역사가 있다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뭐 중국 사천 년 대륙의 기상이 뭐 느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뭐 내용물을 한번 간단하게 보시죠.
자, 니하오. 우선 박스를 둘러보겠다 해. 아, 박스에 건담이라는 글자를 뺐다 해. 저작권을 피해가려고 노력했다. 정품 박스 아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건담 아스트레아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는 건담 더블오 외전에 등장하는 어, 엑시아의 프로토타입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시아를 개발하기 위한 초기 테스트 모델입니다. 간단하게 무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지엔 빔 라이플이라는 게 있는데, 요 빔 라이플이 개량돼서 연사력을 늘려서 지엔 머신건이란 게 되고, 그 다음에 저격 능력을 향상시킨 듀나메스가 사용하는 지엔 스나이퍼 라이플로 개량이 됩니다. 아, 그리고 엑시아가 사용하는 지엔 소드가 접혔을 때 나오는 지엔 라이플이 어, 요 모델에서 개량돼서 그렇게 들어간 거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요번에는 지엔 소드가 있습니다. 요 지엔 소드 역시 나중에 엑시아가 사용하는 지엔 소드로 개량이 되고요. 지금 요 지엔 소드에는 지엔 라이플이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 엑시아가 사용하는 지엔 소드가 요 아스트레아의 초기 지엔 소드에다가 방패랑 지엔 라이플을 장착해서 최종적으로 개량된 모델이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엔 런처가 있습니다. 요 지엔 런처는 가슴에다가 네, 뭐 연결해가지고 지엔 드라이브 에너지를 받아서 쏜다 그러는데, 이게 에너지 출력이 너무 세서 가끔 폭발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역시 요 모델을 개량해서 나중에 건담 버체가 사용하는 지엔 바주카가 됩니다.
자, 자, 설명이 좀 길었죠. 자, 다시 박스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네, 건담이란 글자 빠져 있고 한자가 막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이게 제조사의 이름인 것 같은데, 어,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옆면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 중국산 건담 짝퉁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박스가 골판지 재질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요 골판지 특유의 질감이 항상 살아있어요. 자, 요쪽 면도 한번 둘러보죠. 확실히 요 인쇄가 카피한 거라서 조금 인쇄 상태가 안 좋습니다. 자, 요쪽도 한번 보고요. 박스가 뭐 거의 뭐 저기 뭐 전쟁을 한번 치르고 온, 자, 이렇게 원터치로 시도 때도 없이 오픈이 되고요. 여기 사실은 안에 바퀴벌레 한 마리도 나왔어요. 시체가 한 마리 나왔는데, 자, 뭐 대륙제에선 흔하게 있는 일이라고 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시원하게 오픈이 막 되고요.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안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자, 이렇게 시원하게, 자, 짱이죠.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서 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내용물을 한번 얼른 봅시다. 자, 근데 이게 약간 뭔가 좀 먼지인지 곰팡인지 뭐가 분말 같은 게 자꾸 손에 만져져요. 아, 쪼까 좀 걱정되네요. 이게 뭐 저기 설마 방사능 물질은 아니겠지? 자, 우선 내용물들을 한번 싹 꺼내 보겠어. 아, 손에 자꾸 뭐가 이렇게 묻어. 이거 이거 아, 이거 뭔가 좀 곰팡이가 핀 것 같은데, 곰팡이 가루 같은 게 자꾸. 자, 설명서가 습기를 먹어서 뭔가 좀 약간 눌어붙었습니다. 이 설명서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뭐가 좀 하얀 가루 같은 게 껴서 아무래도 곰팡이가 좀 핀 것 같은데. 자, 이제 내용물을 한번, 네, 쓱 둘러보겠습니다. 뭐 그냥 볼 때는 그렇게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반다이 프라모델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아, 방심은 금물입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확대해 보면은 이건 중국제 프라모델들의 좀 약간 공통점인 특징이기도 한데 잘 보일까 모르겠어요. 자, 표면에 반사되는 빛을 보시면은 표면 질감이 뭐 거의 리얼하게 텍스처가 살아있습니다. 이게 무슨 전차 프라모델도 아닌데 표면이 울퉁불퉁한 거 보이시죠? 어, 금형 상태가 아주 안 좋아서 이게 지금 표면이 울퉁불퉁합니다. 울퉁불퉁 뭐 약간 미세한 엠보싱 처리 같은 게 막 돼 있어요. 어, 이거는 뭐 금형을 깨끗이 안 만들어서 이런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 거 외에는 뭐 이렇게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자, 금형의 표면 상태가 어떠냐면은 요걸 보시면 대충 아실 거예요. 자, 요 뒤쪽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밀링, 네, 칼자국이 지나간 요런 거친 표면 상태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근데 저게 거칠게 보이긴 하는데, 어, 저번에 그 건담 헤드, 대륙제 건담 헤드를 만들어 보니까 어, 이 큰 면을 좀 뭔가 매끄럽게 가공하기가 힘들어서 일부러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아, 여기서 잠깐 여러분, 뭔가 좀 특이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포장, 비닐봉지 하나에 부품을 싸그리 때려 넣습니다. 아, 이 놀라운 절약정신 대단하죠? 표면이 텍스처를 일부러 넣습니다. 미세하게 엠보싱을 갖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론 뭔가 일부러 그렇게 표면 처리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 어쩌면은 아마 뭐 반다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일부러 뭐 좀 없는 디테일이나 디자인을 추가하는 모습을 가끔 볼 수 있는데, 이 질감 같은 것도 어 뭐 카피 제품인데 우린 좀 다르다 해, 이런 핑계를 대기 위해서 일부러 좀 질감을 살짝 바꾼 게 아닌가 하는 뭐 저의 추측입니다. 자, 요 러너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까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까서 표면이 어떤지 한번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밝은 색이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여기 뭐 플라스틱에 같이 뭐 이물질 같은 것도 조금 사출이 돼 있고요. 요것도 이제 대륙제 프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디테일이 조금씩 보면 샤프하지가 않고 약간 약간 뭉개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영상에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디테일들이 전반적으로 약간 샤프하지가 않습니다. 아마 금형을 복제해서 뭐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자, 그리고 투명 부품, 사실 가장 큰 문제가 요겁니다. 중국 제프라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투명 부품들이 투-, 투명도가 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표면이 울퉁불퉁해요. 이게 좀 질이 안 좋아서 플라스틱 수지 자체가 안 좋은 걸 써서 그런 것도 있고, 금형 자체도 뭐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빛이 반사되는 걸 보면은 기본적으로 스크래치 같은 거, 뭔가 좀 플라스틱이 어쨌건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
아, 이놈은, 이놈은 왜 따로 들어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건 요렇게 어, 따로 하나 또 클리어 파츠가 들어있는데, 요거 보니까 빠져나왔네요. 러너 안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얘가. 자, 이게 러너가 떨어져 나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요, 저도 요런 거는 대륙제 처음 봤는데, 원래 반다이가 시스템 인젝션이라고 러너 한 장에 이제 여러 개 플라스틱 칼라를 다중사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죠. 근데 어 이거 대륙제도 그게 뭐 어려운 기술이 아닌가 봐요. 얘도 사실 보니까 시스템 인젝션 방식으로 사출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짠지 가짠지 정확히 잘은 모르겠어요. 보시면은 러너끼리 이렇게 결합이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 쑥 빠지기도 하고 분리가 됩니다. 네, 미리 분리되어 있는 애들도 보이는데 정확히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 뭐 어쩌면은 시스템 인젝션을 뭐 사용했는지도 모르고, 아니면은 뭐 시스템 인젝션 스럽게 하려고 설마 나중에 끼워서 본드로 붙인 건 아니겠죠. 아마 뭐 시스템 인젝션 방식이 맞긴 맞나 봅니다. 근데 이게 애들이 조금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어, 분리되어 있는 애들이 좀 있어요. 핀이 분리되어 있어서. 근데 좀 신기하긴 하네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닌가 봐요. 하긴 뭐 이거 뭐 몇십 년 된 기술이긴 하니까. 제 기억으로는 제가 아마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때네. 초등학교 때 이미 반다이에서 프라모델의 이제 시스템 인젝션이라는 걸 처음 도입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전 프라모델들은 사실 러너 한 장에 한 가지 칼라로 된 수지가 사출이 됐었습니다. 근데 반다이에서 최초로 이제 건프라에다가 그걸 도입하면서 러너 한 장인데 막 색깔이 여러 개가 붙어 있어. 그래서 그 당시에 야, 이거는 혁신이다, 대박이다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뭐 지금 생각하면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런데 아직까지 타미야나 뭐 아카데미나 뭐 심지어 고토부키야도 시스템 인젝션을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요걸 뜯어서 여러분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뭐 비닐봉지 한 장에 부품이 여러 개 들어있어서 아주 좋네요. 역시 절약을 해야지 돈이 모이겠죠. 여러분 돈 항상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항상 알뜰하게 근검 절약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도 모이고 저기 뭐 피지 건프라 같은 것도 살 수 있겠죠. 이런 짝퉁 같은 거 또 사지 마시고 돈 열심히 모아서 정품 건프라를 항상 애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는 제가 좋아서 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이 중국제 건프라가 얼마나 안 좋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구입을 한 거지, 저는 절대로 짝퉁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표면에 반사되는 빛을 한번 잘 보세요. 광택이 통일이 안 돼 있습니다. 어디는 광이 나고 어디는 울퉁불퉁하고 표면에 뭔가 엠보싱 질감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뒷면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면은, 자, 뒷면도 확실히 금형 자체가 되게 거칠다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상당히 거칠게 돼 있죠. 뭐 하지만 뭐 안 보이는 안쪽 부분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자, 빔샤벨 파츠입니다. 빔샤벨 파츠인데, 어, 뭐, 네, 반투명 뭐 요런 재질로 돼 있죠. 뭔가 좀 젤리 같은 재질인데, 보통 반다이 거는 요게 말랑말랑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너무 딱딱합니다. 제가 볼 땐 이거 세게 휘면은 부러질 것 같아요. 너무 딱딱해요. 자, 이게 휘면은 부러질까봐 더 이상 못 휠 것 같아요. 겁이 납니다. 너무 딱딱해요. 이게 아마 뭐 좀 뭐, 어, 아이고, 진짜 부러지네. 자, 보셨죠? 자, 진짜 부러집니다. 아, 살벌하네요. 절대로 심하게 꺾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품들은 뭐 그렇게 특별한 게 없으니까, 자, 이 배속으로 빠르게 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아니 근데 여기 잠깐, 자, 익숙한 Made in China, Made in China다 해. 자, 근데 뭐 이거는 워낙 익숙해서 짝퉁에 이런 게 써 있으니까 뭔가 좀 이상하네요. 자, 이번에는 방사능 물질이 묻어있는 듯한 어, 호일 실입니다. 네, 스티커예요, 스티커. 근데 얘가 상태가 지금 상당히 심각합니다. 제가 만지고 손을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왠지 겁이 나서. 이 지금 스티커 상태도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 한 몇십 년 지난 상태인 것 같아요. 이거 뭐 핵전쟁을 치른 것 같은데 이게 인쇄가 뭔가 삭아서 다 뭔가 닳았습니다. 닳아서 쓸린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쨌건 애가 상태가 심각합니다. 뭔가 되게 오랫동안 쓸려서 해진 것 같은 느낌인데, 게다가 뭔가 좀 하얀 가루 같은 게 계속 묻어 있어서 이거 뭔가 좀 방사능 물질이 아닌가 좀 계속 걱정이 돼요. 아, 이거 무슨, 이거 너무 찝찝한데? 이거 뭐 T바이러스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설마 살이 썩어 들어가진 않겠죠? 자, 이번에는 어, 요 말랑말랑 피브이씨 뭐 고무 재질 부품이 있습니다. 요거 뭐 엑시아 특유의 그 지엔 전송 케이블 부품으로 쓰는 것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품도 휘어 있는데 이 러너까지 같이 휘어져 있는 이 놀라운 어, 이 상태가 대단합니다. 자, 이게 어, 뭐 그냥 접혀 있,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애가 일단 때가 껴 있습니다. 자, 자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 요 고무 사출물 안에 기름때 같은 게 같이 사출이 돼서 이거는 아, 표면에 묻은 게 아니라 같이 사출이 돼 버렸네요. 이거 뭐 닦이지가 않아서, 아, 이거 난감한데 이거 나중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네 벌써부터. 그리고 일단 부품들이 다 애들이 찌그러져 있어서 아, 이거 걱정되네요. 껴도 왠지 찌그러져 있는 채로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표면의 상태는 뭐 거의 뭐 달 분화구 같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매뉴얼이나 보도록 하죠. 자, 매뉴얼은 어, 딱 느낌이 어떤 거냐면 저기 장마철 지난 다음에 어, 책들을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한번 습기를 먹었다가 빠진 상태예요. 그래서 애가 오그라들었습니다. 종이 자체가 오그라들었고, 음, 뭐 안에는 뭐 대충 둘러볼 텐데 조금 특이한 게 있네요. 여기 이렇게 만화가 그려져 있네요. 요즘에는 좀 보기 힘든데 옛날 프라모델에 요런 게 많이 있었죠. 만화로 간단하게 뭐 이렇게 조립 팁 같은 거, 주의사항 요런 거, 이 주니어들을 위해서 요런 걸 재미있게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많이 사라졌죠, 저런 방식들이. 아카데미 프라모델이 아마 아직도 저런 게 있나 모르겠네. 찌라시 같은 게 조그맣게 들어있는데 타미야는 아직까지 좀 저런 게 많이 있긴 있는 것 같고요. 근데 타미야는 사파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데 이 아카데미는 언제쯤 사파 퀄리티를 업그레이드를 할지, 제가 알기로는 요즘 아카데미는 구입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 꽤 근래까지도 좀 이상한 그림체로 된 만화 그 가이드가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아우, 여기 녹슬어 있는 거 보이시죠? 좀 요즘에 예쁜 그림 그리는 분들 많은데 좀, 좀 이렇게 예쁜 그림체로 좀 바꾸면 어떨까 하는 뭐 그냥 제 의견입니다. 뭐 어, 아주 예전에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김영배 화백이라는 분의 만화가 아카데미 매뉴얼에 사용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 김영배 화백에 관해서 뭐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은 어, 팔십 년도에 국내에서 많이 활동을 시작한 분인데 그림이 상당히 세련됐습니다. 그 당시 만화가들 중에서는 좀 보기 드문 스타일이었고요. 그리고 밀-, 밀리터리 에스에프 장르를 갖다 좀 미리 개척을 좀 했었고, 뭐 대표작으로는 뭐 고독한 레인저, 뭐 그리고 그 당시 초등학교 신문에 연재했던 만화 은빛기사 V란 게 있었죠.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 봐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만화가. 자, 자, 얘기가 길어졌네요. 다시 매뉴얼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칼라 사진도 들어있고, 뭐, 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엑시아가 싸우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엑시아가 아니죠. 아스트레아죠. 아스트레아. 자, 이렇게 싸웠다고 어, 칼라 정보가 나와 있고요. 자, 뒤쪽 설명서, 이게 정품 매뉴얼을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라서 비교를 정확히 못하겠는데 뭔가 편집을 다시 한 것 같아요. 설마 반다이에서 이렇게 뭐가 발로 편집한 것처럼 매뉴얼을 편집해 놓진 않았겠죠, 설마. 어, 어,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도 건담이란 글자는 되게 깔끔하게 잘 빼서 편집을 했어요. 나름 신경을 쓴 것 같긴 한데 이 표면에 이, 이 허연 이건 도대체가 뭔지 가루가 자꾸 손에 묻는데, 어, 이건 뭔가 아무래도 곰팡이가 안에 핀 것 같아요. 이게 습기를 먹었다가 한번 마른 것 같은데 아마 보관을 제대로 안 해서 여기 이렇게 허옇게 희끗희끗한 게 계속 보이시죠? 이게 아무래도 곰팡이가 핀 것 같습니다. 손에도 계속 뭔가 분말 같은 게 만져지고요. 프라모델 제조사 이름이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따봉.
이런 복제품은 아주 나쁜 겁니다. 이 나쁜 놈 이거. 이런, 이런 거는 절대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격이 싸면 뭐합니까? 품질이 거의 뭐 쓰레기. 이걸 사는 놈은 전 쓰레기입니다. 아유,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자, 여러분, 네, 겨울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빠른 시일 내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